찬송가 520장, 찬송가 520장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찬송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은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찬송가 525장 돌아와 돌아와, 525장 돌아와 돌아와 찬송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돌아와 돌아와 마음이 고난이여 길이 참 어둡고 매우 험악하니 집을 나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 돌아와 돌아와 해가 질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우리 아버지께 집을 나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 돌아와 돌아와 환난 있는 곳과 죄가 있는 곳과 미혹받는 데서 집을 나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 돌아와, 돌아와, 집에 돌아오라. 모든 것 풍성한 아버지 집으로, 오 집을 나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 527장 어서 돌아오오. 527장 어서 돌아오오. 찬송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어서 돌아오오, 어서 돌아만 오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오, 어서 돌아만 오호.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시리요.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어서 돌아오소, 어서 돌아만 오호. 채찍 맞아 봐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어서 돌아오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안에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늘의 만나를 주옵소서, 말씀의 만나를 주옵소서. 육신의 음식만 먹는 것이 아니고 영의 음식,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저희들 받아 먹음으로 영육간의 강건함을 유지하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병 많은 이 시간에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머리끝 발까지 붙어있는 모든 질병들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성도들, 몸에 붙어있는 모든 질병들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주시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성한 몸과 마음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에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 땅에 물산해보 건강회복으로 차고 넘치게 도와주시며 부족하고 연약한 종의 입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천국 말씀, 진리의 말씀, 영생의 말씀 담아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사야처럼 예레미야처럼 이 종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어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이 선포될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지금 이 시대는 바벨탑을 쌓아가는 이 시대와 똑같습니다. 바벨론처럼 이 세상 향락에 취하고 독주에 취하고 포도주에 취하고 섹스에 취하고 아버지 각종 향락에 취한 그 각종 취미생활에 취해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언제 오시는 그 바로 오시는 그 재림의 날을 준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잠에서 깨어나야 되는데 깨어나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욕망의 꿈에 아버지 취해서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많은 성도들, 마음과 귀에 하나님 할례를 받지 못한 그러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배당을 메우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이 강단에서 선포될 때에 그들의 병든 마음, 할례받지 못한 마음과 귀가 할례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는 그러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 변화되는 그러한 자녀로 변화되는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야말로 실질적인 하나님의 아들, 딸들, 하나님의 군사들로 훈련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야 할 때 이 험한 세상, 이 어두운 세상이 저희들로 말미암아 빛의 자녀, 작은 예수가 되어 아버지 하나님 이 캄캄한 이 세상을 밝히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비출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성령 충만으로 함께 하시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아버지 이 전을 충만 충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강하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이 선포될 수 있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문제들, 아버지 하나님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내놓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강한 심령이 되어서 은혜 받고 강한 심령이 되어서 모든 문제가 그야말로 양털처럼 가볍게 느껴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병든 마음 치료받을 수 있게 하시고, 병든 육체가 치료받을 수 있게 하시고, 병든 영혼이 치료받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치료의 강산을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퍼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시편 9편 7절입니다. 히브리어 성경 강해 ויהוה לעולם ישב כונן למשפט כסאו. 그래서 ויהוה는 여호와께서, but the Lord, 그다음에 לעולם은 영영이 forever, 그다음에 ישב는 앉으심이요 shall endure, 그다음에 כונן은 예비하셨도다, He has prepared, 그다음에 למשפט는 심판을 위하여 for judgment, 그다음에 כסאו, כסאו는 보좌를, 그래서 his throne. 여호와께서 영영이 앉으심이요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예비하셨도다. The Lord reigns forever. He has established his throne for judgment. 9편 7절 여호와께서 영영이 앉으심이요 ויהוה לעולם ישב. 앞선 1절로 6절에서 다윗은 여호와께서 원수를 멸하사 열방으로부터 구원하신 과거의 기사들을 회상하면서 이로 인해 감사했습니다. 이에 이어지는 본절 이하 12절까지의 단락은 공의로운 성품에 입각하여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시인 다윗의 신앙의 고백이며 찬양입니다. 한편 BHS 본문을 보면 한글 개역 성경에서는 번역하지 않았으나 6절은 그들로 번역될 수 있는 햄마로 끝맺습니다. 그렇다면 6절 하반절은 그들을 기억할 수 없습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헬라어 구약성경 번역본인 70인역은 이를 소문을 이라는 뜻이 있는 with a noise, 소문을 이란 뜻이 있는 메트에쿠스로 번역했습니다. 이는 6절 마지막 단어를 햄마로 보지 않고 소리치다 라는 의미의 동사 하마의 분사형인 호메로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번역은 악인들에 대한 소문조차 기억되지 않는다는 의미를 전달해서 그들의 멸절을 보다 강조하는 것이 되나 굳이 마소라 본문까지 바꿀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단어의 의미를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상관없이 BHS 본문에서는 이 단어를 6절 말미에 두지 않고 행을 달리해서 7절 바로 앞에 두었습니다. 이는 답관체의 두운을 맞추기 위한 노력입니다. 즉 앞선 5절이 기멜로 시작했으며 비록 그 다음 자음인 달렛으로 시작되는 문장은 없으나 이를 건너뛰고라도 해로 시작하는 문장을 만들기 위하여 6절 마지막 단어를 7절 초두에 배치시킨 것입니다. 한편 9장 7절 본절에서 다윗은 4절에 나타난 바 있는 법정의 이미지를 또다시 여호와 하나님께 적용시킵니다. 즉 하나님께서 악인에 대한 심판을 집행하며 만민에게 공정한 재판을 시행하기 위해 그분의 영원한 보좌에 앉으시는 것으로 묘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앉으심이여에 해당하는 예셰브는 미완료형입니다. 그러나 이는 미래의 사건을 지칭하는 게 아니라 아직 완료되지 않은 진행의 사건을 지칭합니다. 이러한 시제는 영영히에 해당하는 단어 레올람과도 잘 조화됩니다. 레올람은 끊기지 않는 지속적인 상태 혹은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야훼 하나님은 온 인류의 재판장으로서 만세대의 동일한 재판장으로 영영이 남아 계십니다. 인간 세상에서는 의로운 재판장이 일어날 때도 있고 또 불의한 재판장이 일어날 때도 있고 또 법과 질서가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야훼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해서 항상 의로운 재판장으로 그 보좌에 앉아 계시며 인간 세상에 대해 언제나 엄정한 심판을 단행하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롭게 살아가는 자들은 불의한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당할 수는 있지만 그로 인해서 절망하거나 낙담하지는 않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이 베푸실 의로운 심판과 신원의 역사를 대망하며 더 큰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The last judgment day, 마지막 심판의 날이 있어요. 마지막 The day of the judgment, 마지막 심판의 날이 있어요. 이때는 어떤 악인들이라든지 다 그 악한 행위에 대해서, 악한 행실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에 대해서 다 백보좌 심판, 흰보좌 심판에서 다 그 형을 받아가지고 사탄과 거짓 선지자와 짐승이 있는 두 그 불못으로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지옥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영원한 천국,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영원한 천국. 오늘은 바벨론 하나님의 그 역사 속에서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계속 바벨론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 chosen people, God's chosen people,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왜 왜 그 갈대아 바벨론, 응? 갈대아 바벨론도 제약이 많아요. 원수 나라라고요? 그 제약의 나라를 통해서 마치 한국을 일본이 침공해가지고 침공하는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일본을 채찍으로 위부로 사용해가지고 한국을 치는 거예요. 식민지 만드는 거예요. 속국을 만드는 거예요. 참을 수가 없죠. 그 왜 그런 원인이 있었는가? 그걸 우리는 잘 알아야 돼. 이 역사를 보면서.